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풍납토성 나들목 근처에서 자전거를 타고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아, 바람이 굉장히 불고 있습니다. 아, 기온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날씨가 쌀쌀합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제가 세계 삼 대 성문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 삼 대 성문법, 성문법이라고 하면 기원전 천칠백오십 년경에 고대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법전, 어, 서기 오백삼십삼 년경에 동로마 제국의 어, 로마법 대전, 다른 말로 유스티니아 어, 법전이라 칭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천팔백사 년에 나폴레옹 법전, 이상 세 가지 법전이 세계 삼 대 성문법인데요. 자, 그 중에 첫 번째 함무라비 법전은 기원전 천칠백오십 년경에 고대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왕이 편찬을 한 책인데요. 아, 법전인데요. 그건 세계 삼 대 박물관 중에 하나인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 비석에 아, 그 법 내용이 쭉 새겨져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정교합니다. 뭐 상속에 관하여, 양자에 관하여, 이혼에 관하여, 뭐 근친상간에 관하여, 존속 살해, 존속 상해에 관하여, 뭐 폭행에 관하여, 어, 그 다음에 재산법에 관한 내용, 어, 다양한 내용이 에, 새겨져 있는데요. 기원전 천칠백오십 년경이니까 지금부터 <laughs> 무려 한 삼천칠백칠십 년쯤 전에 에, 인류 최초의 성문법으로 알려진 기원전 천칠백오십 년경에 고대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법전인데요. 그런데 실제는 그보다 한 삼백 년쯤 앞선 기원전 이십일 세기에 우르 남무 법전이라고, 그게 세계 최초의, 인류 최초의 성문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정교하게 에, 법조문 체계를 갖춘 게 함무라비 법전이다 보니까 고대 바빌로니아 함무라비 왕에 의해서 만들어진 함무라비 법전이 인류 최초의 성문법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기원전 천칠백오십 년경, 지금부터 무려 어, 삼천칠백칠십 년쯤 전에 에, 제정된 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서기 오백삼십삼 년경에 동로마 제국의 황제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때 에, 반포된 법전이 우리가 알고 있는 로마법 대전인데요. 다른 말로 황제 이름을 따서 유스티니아 아, 법전이라고, 유스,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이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아, 서로마 제국은 서기 사백칠십육 년에 게르만족의 용병대장 오도아케르에 의해서 멸망이 됐었지만, 아, 동로마 제국은 그로부터 천 년 이상 더 지속하죠. 서기 천사백오십삼 년에 오스만 투르크에 의해서, 어, 멸망될 때까지 동로마 제국은 지금의 터키의 이스탄불, 그게 그 당시에는 비잔티움이었고, 그래서 동로마 제국을 다른 말로 비잔틴 제국이라고 칭하기도 하는데요. 동로마 제국은 서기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어, 지금의 터키의 이스탄불, 그 당시에는 어, 비잔티움을 수도로 해서 어, 서로마 제국 멸망 때로부터 천 년 정도 더 지속이 된 게 동로마 제국인데요. 그 동로마 제국의 황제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시절에 서기 오백삼십삼 년에 어, 제정된 게 세계 삼 대 성문법 중에 하나인 로마법 대전, 다른 말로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입니다. 그 법전도 어, 굉장히 정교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계약법 관련해서 하나 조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계약법 이런 겁니다. 어, 서기 오백삼십삼 년이니까 우리로 치면 이제 삼국시대죠. <laughs> 삼국시대. 어, 그 당시에 이제 로마법 대전, 로마법 대전은 기본적으로 로마의 판례법과 학설을 집약해 놓은 겁니다. 로마의 판례에다가 그 법률 전문가들의 주석을 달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로마의 판례법과 학설을 집약한 게 로마법 대전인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계약 관련된 조항을 예시로 말씀드리면, 어떤 사람이 말을 빌렸습니다. 말 타는, 말 타고 다닌다 할 때 말, 말을 빌렸는데 <laughs> 말을 도둑 맞아 버렸습니다. 즉 절도를 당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그 말 임차인은 임대인한테 말값을 물어줘야 할까요? 당연히 물어줘야 됩니다. 절도를 당한 것은 임차인의 주의 의무 소홀이기 때문에 에, 말을 분실한 거에 대해서 어, 말 임차인은 말 임대인한테 어, 말값을 물어줘야 됩니다. 어, 그러면 이번에는 말을 절도당한 게 아니라 말 임차인이 산길을 가다가 산적대들을 만나가지고 산적들한테 뺏겨버렸습니다. 강탈당했습니다. 절도가 아니라 강도를 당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말 임차인은 어, 절도당했을 때와 동일한 법리에 따라 <laughs> 말 임대인한테 말값을 물어줘야 할까요? 정답은 어, 물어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 이유는 말 임차인은 말을 보호, 관리할 주의 의무가 있긴 하지만 생명의 위협을 느껴가면서까지 그 말을 잘 관리해야 하는 아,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 이른바 선관 주의 의무를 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생명이 위태로움을 감수하고서도, 감수하면서까지 말을 잘 관리해야, 관리해야 하는 의무가 있진 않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말을 강도당해서 뺏겼을 경우에는 말값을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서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 임차 기간이 종료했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말을 돌려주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강도를 당했다. 그랬을 경우에는 말값을 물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 임대차 기간이 종료됐으면 어, 반환을 해야 되는데 어, 제때 반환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말 인도 의무라는 계약을 불이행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강도를 당했다. 그 경우에는 말 임차인이 과실이 크기 때문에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말값을 물어줘야 됩니다. 강도를 당했다 할지라도. 그런 식으로 로마법 대전에 나와 있는 계약 관련된 조항 대표적인 예시를 하나 설명드렸는데요. 그 정도로 서기 오백삼십삼 년에 제정된 로마법 대전, 다른 말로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은 굉장히 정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계 삼 대 성문법 중에 하나가 천팔백사 년에 프랑스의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이 황제에 즉위했던 연도 천팔백사 년입니다. 지금부터 이백십팔 년 전입니다. 아, 지금부터 이백십팔 년 전인 서기 천팔백사 년에 보나파르트 나폴레옹, 유럽을 평정했던 나폴레옹이 황제에 즉위했던 연도인 천팔백사 년에 반포됐던 나폴레옹 법전입니다.
그 법전은 얼마나 정교한지 말씀드리면 나폴레옹 이런 명언을 또 남겼습니다. 아, 내 평생 사십 번 싸워 이겼다는 명예는 워털루의 패배로 모두 사라졌다. 그러나 영원히 남을 것이 하나 있다. 그것은 나의 민법전이다 라고 명언을 남길 정도로 나폴레옹의 자부심에 가득 찬 나폴레옹의 모든 영광이 집약되어 있는 게 나폴레옹 법전인데요. 그 나폴레옹 법전은 이백십팔 년 전인 천팔백사 년에 반포될 당시에 조문 개수가 이천이백팔십일 개 조문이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실정법 중에 조문 개수가 가장 많은 게 민법인데요. 민법이 한 천백십팔 개 조문까지 나가 있는데 중간에 삭제된 거 이런 거 감안하면 대략 한 천오십 개에서 천백 개 정도 조문이 우리나라 실정법 중에 가장 조문이 많은 민법전인데요. 그 대한민국 민법의 두 배에 해당되는 이천이백팔십일 개 조문으로 나폴레옹 민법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백십팔 년이라는 흐르, 세월이 흐르는 동안 아, 뭐 개정이나 삭제된 조항이 있을 법도 한데, 아, 그동안 계속 개정 논의가 있었지만 갑론을박, 갑론을박, 찬반 토론 끝에 결국은 나폴레옹이 천팔백사 년에 반포한 나폴레옹 민법전은 개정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벽하다, 퍼펙트하다 라고 결론을 내려서 개정되거나 삭제된 조항은 하나도 없이, 다만 천구백칠십 년경 우리 유신 독재 시절입니다. 천구백칠십 년경에 두 개 조문만 추가됐을 뿐입니다. 그게 뭐냐? 공유재산권 행사에 관한 조항 하나와 아, 부동산 개발 사업 계약에 관한 조항 하나, 이렇게 두 개 조항만 천구백칠십 년대에 추가됐을 뿐이고 그 외에 삭제되거나, 어, 수정된 조항은 하나도 없을 정도로 완벽합니다. 그래서 이백십팔 년 전인, 어, 서기 천팔백사 년에 반포됐을 때 법 조문 개수가 이천이백팔십일 개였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두 개가 추가돼서 지금은 이천이백팔십삼 개 조문입니다. 그 정도로 나폴레옹이, 어, 명언을 할 만한 자부심에 가득 찬 법전이라고 평가할 만하다고 봅니다. 자, 잠실 나들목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 나폴레옹이 아까 명언 소개해드린 것처럼 내 평생 싸워 이겼다는 명예는 아, 천팔백십오 년 유월 십팔 일 워털루 전투에서 우리 프랑스가 아, 영국과 프로이센 연합군에 의해서 패배함으로써, 어, 모두 사라져버렸다. 그러나 영원히 남을 것이 하나 있다. 그것은 나의 민법전이다 라고 자부심에 가득 찬 명언을 했을 정도로 프랑스의 민법은 거의 완벽하고요. 지금은 이제 그 당시에 제정 당시에 나폴레옹 민법전이 명, 현재 명칭은 프랑스 민법전이고, 그게 대륙법계의 어, 시초가 되는 거고, 그게 독일을 거쳐서 일본을 거쳐서 대한민국에 상륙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민법도 나폴레옹의 어, 민법의 내용을 기본 틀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잠실, 잠실벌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쭉 잠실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아, 내일은 서울이 거의 영하 날씨일 거라고 일기예보가 나왔는데요. 아, 건강관리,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정말 낙엽이 무성하게 쌓여 있습니다. 자, 이 낙엽 한번 보십시오. 정말 무성한 낙엽들이 쭉 쌓여 있습니다. 차 지나간 다음에 가겠습니다. 아. 자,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일 목요일 저녁 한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가을이 점점 깊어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아침에 자전거 출근길에는 우리나라 이십이 개 국립공원에 관하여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 내장산에서 시-, 아, 설악산에서 시작된 단풍이 내장산에서 절정을 이룬다라는 아, 말이 있듯이, 아, 지금 남부지방에도 단풍이 절정을 이룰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주말에 만산 홍엽, 형형색색의 단풍의 향연이 전국적으로 펼쳐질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어, 깊어가는 가을의 정, 정취를 한번 만끽해 보시길 빌겠습니다. <laughs> 아, 이쪽이 조명이 좀 어둡습니다. 아, 왼쪽이 잠실주공 오 단지 아파트고요. 아, 제가 잠실 나들목을 통과해서 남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잠실벌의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잠실 나들목에서 남쪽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남진하고 있습니다.
어, 달리는 이 자전거 길의 왼쪽은 잠실주공 오 단지 아파트고요. 에, 곧 재건축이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잠실주공 이 단지가 한 십오 년쯤 전에 리센츠 아파트로 재건축이 완료 입주됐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전방 한 이백 미터 지점 한시 방향은 트리지움 아파트인데요. 잠실주공 삼 단지 아파트가 한 십오 년쯤 전에 재건축 완료 입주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정면 전방 한 백오십 미터 지점 정면 저기가 십오 년쯤 전에 잠실주공 사 단지 아파트가 재건축 입주 완료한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입니다. 왜 레이크 팰리스냐? 아, 석촌호수 서호의 서쪽편에 있다 해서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라고 합니다. 저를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곳 갤러리 아파트, 어, 사거리 횡단보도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현재 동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롯데월드타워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롯데월드타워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의 빌딩, 오이시디 국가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제 횡단보도 신호가 바뀌어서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쪽 방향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지금 현재 왼쪽은 갤러리 아파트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갤러리 아파트. 아, 사람들의, 주변 사람들의 초상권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 방향을 수시로 돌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방 한 칠십 미터 지점이, 아, 잠실주공 사 단지가 십오 년쯤 전에 재건축 입주 완료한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인데요. 석촌호수 서호 수, 서쪽편에 있습니다. 석촌호수 서호의 서쪽편에 있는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 앞 횡단보도를 또, 아, 통과하겠습니다. 제가 잠실 석촌호수 서호 수변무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방향을 좌회전해서 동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동쪽. 자, 오른쪽이 십오 년쯤 전에 잠실주공 사 단지 아파트가 재건축 입주 완료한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인데요. 잠실 석촌호수 서호의 서쪽편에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십 년 전 이천이 년 삼월 일일 삼일절에 마라톤을 시작해서 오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일인데요. 그동안 이십 년 팔 개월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해왔는데요. 마라톤 하던 초창기 때는 지금 제가 여기 통과하고 있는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가 잠실 주공 사 단지 아파트 오 층, 오 층짜리 저밀도 아파트였습니다. 아, 그러던 것이 지금부터 한 십오 년쯤 전에, 아, 재건축을 해가지고 지금은 굉장히 고밀도 아파트가 됐습니다. 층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한 삼십 층 정도 됩니다. 자, 계속 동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낙엽이 우수수 떨어졌습니다. 아, 이 낙엽이 떨어지는 걸 보면 정말 사색의 계절, 결실의 계절, 아, 가을이라는 생각이 물씬 풍깁니다. 낙엽을, 떨어진 낙엽을 보게 되면 인생을, 에, 성찰을 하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제 우-, 우회전해서 남쪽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기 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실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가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여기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 곧 도착을 합니다. 아, 빤, 지금 기온이 떨어지고 있어서 배터리, 에, 충전 그 퍼센테이지가 급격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기온이 떨어질 때는 그러는 경향이 있습니다. <laughs> 이제 백 미터만 가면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인데요. 거기서 롯데월드 타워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에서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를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자전거를 세우고, 자, 잠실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자, 롯데월드타워입니다. 자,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의 롯데월드타워입니다. 저를 비춰보겠습니다. <laughs> 아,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져서 아, 평소와 달리 이곳 잠실 석촌호수 서호 수변무대에 아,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평상시에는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곳이 바로 이곳 <laughs> 잠실 석촌호수 서호 수변무대 관객석인데요. 오늘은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사람들이 거의